오늘 해볼 게임은요, Haunted Property 라고 하는데요. 유령의 재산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스토리는 저렴한 아파트에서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 밤에 일어나는 이상한 일과 이웃의 의심스러운 행동은 주인공을 점차 한계에 몰아넣는다 라고 합니다. 평가를 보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칠라스아트 느낌도 난다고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 이십사 분? 주인공인가? 어, 사장님, 뭐 당신은 여전히 그것에 있습니까? 아직도 이 일을 하고 있냐라는 뜻이겠죠? 내 어린 시절을 생각나게 합니다. 당시에는 초과 근무가 인생의 일부일 뿐입니다. 하하하, 당연하단 듯이 말을 하시네. 추가 수당 주시는 거죠? 그건 그렇고 나는 당신이 최근에 이사를 했다고 들었는데. 네, 맞아요. 저는 싼 아파트를 발견해가지고 거기서 혼자 살기로 결정을 했어요. 오, 혼자 살고 있어? 내가 처음 회사에 합류했을 때 나도 싼 아파트에서 살았는데. 아, 정말요? 솔직히 관심 없는데. 그럼 내가 살았던 곳은 끔찍했어. 옆집의 소음은 미쳤고 내 이웃은 꺼져 있었습니다. 뭐가 꺼져 있었지? 최악이었다. 어쨌든 최악이었다고 하네요. 나는 거의 잠을 자지 못하고 잃어버리기 시작했고 상황이 악화되기 전에 나가야 한다고 생각했어. 장소가 저렴한 이유는 항상 있어. 너는 승진을 목표로 하고 가능한 한 빨리 더 나은 곳으로 이동해야 돼. 더 좋은 아파트로 가라. 승진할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뭐 인사평가에 좀 도움을 주시던가. 하하, 그래요. 그게 내 뜻대로 되면 내가 싼 아파트 갔겠냐? 나는 퇴근해볼게. 내일 봐. 들어가세요. 뭐야, 퇴근하시는 거 아니었어? 지금 뭐 돈 좀 많이 번다고 유세 떠는 거야? 빨리 이직해야지. 아, 여기서도 일 못하겠다. 자, 퇴근을 했습니다. 굉장히 늦은 시간에 퇴근했네. 근데 아까 시계 봤을 때 한 여덟 시쯤이었으니까 이 정도면 그래도 나름 정시 퇴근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니야, 우리가 이걸 정시 퇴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긴 해. 이것도 늦긴 했어. 여기가 우리 집인가 봐. 집이 꽤 가깝네, 회사랑. 집이랑 가까우면 좋죠. 자, 방금 봤을 때 이백삼 호였으니까 바로 가볼게요. 퇴근길은 신나. 어, 누구세요? 아, 아파트 관리자분. 좋은 저녁이에요. 전 별로 안 좋았어요. 당신은 꽤 늦게 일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최근에 일이 진짜 바빴거든요. 당신은 어때요? 이 시간에 무엇을 하고 계세요? 아, 전 그냥 타버린 전구를 교체하고 있었어요. 갑자기 경찰차가?
바쁘시네. 불철주야 고생이 많으셔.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최근에 여기 주변에 위험한 일이 있었어요. 혹시 들으셨나요? 최근에 한 여성이 마을에서 공격을 받았대요. 어, 범인은 여전히 잡히지 않았어요. 아, 그래서 순찰 도시는 거구나. 잡으려고. 뭐라고요? 그런 끔찍한 일이. 어떻게 생각하나요? 뭘 어떻게 생각해, 조심해야지. 그런 사람의 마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 갑자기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시네. 스트레스? 원하지 않다. 이런 일이 일어나길 원하지 않다겠죠? 원하지 않습니다로 가겠습니다. 당신 말이 맞아요. 갑자기 이상한 걸 물어봐서 죄송해요. 잘 자요? 뭐 성시경이야? 네. 그 지켜주시겠어요? 들어가세요. 좀 무섭게 생기셨네. 어. 자, 일단 여기가 저희 집이긴 한데요. 주변을 좀 둘러볼게요, 한번. 일단 옆에 이백사 호 하나 있고 집으로 들어갈게요. 아이고, 고생했다 오늘도. 신발은 벗어야 되지 않나? 아, 아, 자동 탈부착. 야, 이거 좋다. 자, 일단은 뭐 봅시다. 냉장고에 뭐 있나 한번 봐보고. 어, 그래, 먹을 거 좀 있네. 씻어야죠. 퇴근했으니까. 메시지. 타카시, 이봐, 음료를 마시고 싶어? 죄송합니다. 그럼 너희 집에서 마시자. 죄송합니다 라고 한 거면 거절한 거 아니야? 간식과 술을 가져옴으로 걱정하지 마. 이게 무슨 대화의 흐름일까? 아, 근데 나 씻고 싶은데. 퇴근하면 바로 씻어야 돼. 그가 여기에 오기 전에 간단한 식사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밥이라도 먹으라고? 오케이. 벤토, 도시락이라는 뜻이죠? 자, 돌려주고. 자, 벽에 기대서. 어이구, 전자레인지 돌린다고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아니지. 전자레인지 돌릴 때마다 여기서 뭐 춤이라도 춰야 돼? 여기 뭐 클럽이야? 와, 심각하네. 자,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무언가가 약간 냄새가 납니다. 나는 샤워를 해야 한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저는 보통 씻고 밥을 먹는 편인데 밥을 먹고 씻네, 이 친구는. 이게 뭐 사람마다 다른 거긴 한데 일단 씻어볼까요? 여기는 불을 어디서 켜냐? 그냥 씻어? 근데 옷 안 벗었잖아. 옷째로 그냥 한 번에 씻는 거야? 뭐야, 세탁과 샤워를 동시에 하네? 샤워하고 찬바람 쓱 맞고 초인종을 눌렀지만 당황하지 않는 모습. 언제나 여유롭게. 왔어? 친구인 것 같은데, 그쵸? 요, 어서와. 들어와. 어, 왜 안 들어와? 뭐가 문젠데? 뭐가 불만이야? 사람들 다 보니까 여기서 싸우지 말고 일단 들어와. 들어와서 얘기해. 아니, 뭐 어쩌자는 거야? 들어오지 마라 그럼. 아니, 들어와 들어와. 알았어 알았어. 들어가. 들어가. 이이이이이.
이, 이, 이. 에아디야, 나는 술을 얻었다. 술을 시작합시다. 너 말할 줄 아는구나. 그럼 아파트는 좀 어때? 때때로 옆집에서 소음을 듣기도 하고 전구가 자주 타기도 해. 근데 임대료는 저렴해서 뭐 실제로 불만 없긴 하지. 임대료는 얼만데? 약 이만 엔 정도? 이만 엔? 너무 저렴한데? 여기는 확실히 뭔가 이상한 게 있어. 아니, 재수없는 소리를 이미 계약했는데 진짜 그렇게 생각해? 대답 잘해. 그래도 괜찮아. 어쩌겠어 뭐. 돈 없는데 집 있는 게 어디냐? 그래, 너가 괜찮다면. 나는 형사 조수로 일을 하고 있는데 실제 사례는 거의 없어. 솔직히 지루해. 범인같이 생겼는데 몽타주가? 나는 더 큰 거, 진짜 뭔가 더 큰 걸 하고 싶어. 너도 힘들겠네. 아, 뭐야. 설마 지금 이거 떠들었다고 온 거야? 너무 방음 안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 안녕하세요. 왜, 왜 그러세요? 어, 뭔가 잘못됐나요? 당신의 목소리가 너무 크게 울리고 있어서 저를 방해하고 있어요. 음, 방음이 진짜 안 되나 보다. 아, 죄송해요. 좀 더 신경 쓰도록 할게요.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싼 데는 다 이유가 있구나. 야, 너 가야겠다 이제. 옆집 분인데 그분이 우리한테 좀 조용히 해달라고 하시네. 뭐? 우리 그렇게 크게 떠들지도 않았어. 어쩌면 좀 예민하신 분일 수도 있어. 내가 가서 한마디 해줘? 가만히 있는 게 맞습니다. 너 술 취했냐? 그러면 안 돼. 조용히 마시자, 조용히. 그래, 알았어. 많이 예민하시네. 두 시간 후. 내일 출근 안 해? 어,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아. 어, 와중에 친구는 갔네? 타카시가 이미 가서 나는 이제 자야 돼. 먼저 화장실을 가고 싶어. 볼일 봅시다. 방금 이거 볼일 보는 소리였어? 손 닦아야지. 어? 다시 닫으면 안 되나요? 잘못 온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뭐 어디로든 문이야? 도라에몽이야? 당황스러워요. 이거 뭐야 이거. 가볼게요. 슉. 어? 반복된다. 왔던 데잖아. 뭐 딱히 기믹은 없어 보이는데 열리는 것도 없고요. 쭉 가야 되나 본데 느낌이? 다시 열어볼게요. 앞으로 쭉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러면 뒤로 한번 가볼게요. 열리지 않아. 어, 이 손은 왜 되는 거야? 지금 문이랑 교감하는 거야? 자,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이번엔 앞에도 열리지 않아. 아예 다 닫혔는데? 다시 봐볼까? 어? 사람이다. 어? 가까워졌어. 사다코야? 티비에서 나오시려나 이제? 되게 가까워졌네? 이러지 마. 어? 됐다 이제.
사라졌는데요? 어? 발소리가 나요? 어디서 오시는 거예요? 앞으로 한 번 더 가볼게요. 어? 나오셨네, 티비에서. 안녕하세요. 엥? 사라졌는데요? 쨍그랑. 열렸다. 뭐야 이거? 여기? 안 열리는데요? Hey hey hey. What? 칼 가는 소리가 들려? 일단 구석으로. 왜 그래, 하지마. 야, 야근하고 나서 퇴근했는데 이러고 싶냐? 안 불쌍해? 어, 열렸다. 어. 자, 티비 다시 켜졌고 다시 앞으로 가볼게요. 나가게 해줘 이제. 할 만큼 했잖아요. 어? 어, 뭐야? 어? 에? 어이구. 어, 꿈이었나봐. 어? 아닌데 티비에 계속 나오는데 아직? 공포영화보다 잠들었나? 끔찍한 꿈이었어. 악몽이죠. 무서운 거 틀어놓고 잠들었나 본데? 이 주 후. 어, 갑자기 회식을? 무슨 일 있어? 너 일할 때 자꾸 졸더라. 집 가고 싶죠? 역시 업무의 연장선이긴 해. 죄송합니다. 최근에 잠을 잘 못 자서요. 여기는 학교가 아니야. 맞아요. 죄송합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왜 잠을 잘 수가 없는데? 늦게까지 게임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저 집에 컴퓨터도 없는데 무슨 게임을. 최근에 나는 매일 밤에 이상한 꿈을 꾸고 있어요. 명확하게 기억하지는 못하는데 그냥 어두운 복도를 계속해서 걸어가고 있어요. 깨어날 때마다 땀에 흠뻑 젖어서 깨곤 해요. 밤에 저는 옆에 있는 방에서 이상한 소음을 계속 듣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제대로 잠을 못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간결하게 잘 설명했네요. 왜 나가지 않아? 이번에 이사를 했는데 돈이 없습니다. 너가 필요하면 내가 돈을 빌려줘도 되는데. 네? 진심으로요? 너 괜찮아지면 그때마다 갚아. 이분도 사기꾼이신가? 감사합니다. 정말 도움이 돼요. 이상한 소음 듣는 거 한 개 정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건강을 망쳐놓기 시작하면 그건 심각한 문제야. 그리고 너가 붕괴되면 나는 너의 작업을 다뤄야 되는 사람이야. 감사합니다. 정말. 어쩌면 좋은 사람인가? 어쨌든 먼저 아파트 관리자한테 지금 상황이 변하지 않으면 소리 나는 거 대해서 얘기를 해봐. 알았어? 역시 인생 스승은 다르네요. 근데 회사에 직원이 별로 없나 봐. 둘이서만 회식하게. 너네 아파트 되게 심각하게 엉망이다. 뭔 말을 하는 거야? 나는 궁금해서 그것을 조사해봤는데 거기에 살았던 두 사람이 실종됐어. 진심이야? 의심할 여지가 없어. 그냥 조심해. 알았지? 진짜 싼 집은 다 이유가 있구나. 뭔가 숨기고 팔았나 보네 저한테. 그쵸? 자, 일단은 집에 다시 왔습니다. 비슷한 일 생기면은 관리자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어? 왜 저희 집 앞에 전에 시끄럽다고 한 사람이잖아. 왜? 뭔 소리야? 도대체 이백사 호실의 남자는 밤늦게 뭘 하고 있는 거야? 어쩌면 내가 가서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신경 쓰지 말자. 나는 왜 이상한 이웃밖에 없지? 내일 아파트 관리자랑 얘기를 해야겠다. 나는 목이 말라. 뭐야, 다 어디 갔어? 여긴 아무것도 없어. 편의점에 가야겠어. 편의점 갑시다. 어? 누구야? 뭐야? 왜 그래요? 야, 너 옆집 사람이잖아. 이백이 호. 아니, 그때 한번 시끄럽게 했다고 지금 죽이려 하는 거야? 소음 문제로 살인까지 일어난다고 하더니 무서운 세상이네요, 진짜. 뭐 편의점 갑시다, 일단. 죽진 않았으니까. 어이구, 뭐 이번에 삼재야? 왜 이렇게 가는 데마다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맥주, 칩, 녹차, 화장지 사야 되는 건가 보죠? 계산할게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요씨, 머리 스타일 뭐야 이거? 앞이 보이긴 하는 거예요? 아니, 이게 갑자기 이렇게 된다고? 뭐야? 어, 뭔가 좀 쎄하네, 느낌이? 어, 관리자분이다. 왜 그러고 계세요? 좋은 저녁이에요. 네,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을 때 산책하러 나갔어요. 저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이백사 호에서 이상한 소음이 나왔고 실제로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이백사 호 말씀하시는 거 맞죠? 아니, 왜 그렇게 쳐다봐? 이상한데요? 제가 알기로 이백사 호는 아무도 안 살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저는 확실히 소음이 들리는데요. 이렇게 읽으면 될까요? 매일 밤이 아니라 최근에는 더 자주 일어나고 있는데요. 알았어요. 이백사 호를 확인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열쇠가 없어서 내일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무슨 일 있으면 꼭 알려주세요. 무슨 일이 생길 것 같네요. 본가 가서 자면 안 되나 하루는? 자, 닫고요. 냉장고에 다 넣어놔야지. 뭐야, 뭔 소리야. 어쩌면 그건 단지 내 상상일 뿐일 수도 있어. 일찍 자야겠어. 아이고, 메트로놈이야 뭐야. 더 이상 이것을 할 수 없어. 아, 뭐 여긴 또 왜 이래? 어? 가도 되는 거 맞아? 안 나오는데? 근데 시간 많이 늦긴 했네. 새벽 한 시인데 그쵸? 뭐야 이거? 이거 뭐가 있는데? 아, 이백사 호 키. 어? 이거 왜 또 있어 저기? 열어볼까요? 아, 근데 이러면 불법 주거 침입인데 이거? 나중에 할 말 없어지는데?
열렸어. 어? 핏자국이? <gasps> 뭐야? 뭐야? 살해 현장? 어? 살해 현장 맞는 것 같다, 그쵸? 아이고. 아니, 이 방을 확인을 안 하시나? 누군가가 오고 있습니다. 숨어야 돼. 어디 숨어? 여기 숨어? 걸릴 것 같지 않니? 일단 숨어볼게요. 어? 아이고. 저기 숨는 게 아닌가 봐. 당신은 죽었다. 숨어야 해. 도망쳐. 아, 달리기 키가 왜? 어, 됐다. 여기구나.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어, 어, 안 돼. 당신은 정말로 당신이 잡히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당신은 문을 그대로 뒤로 두어야 했습니다. <laughs> 아, 죽는 소리 뭐야. 숨겠습니다. 자, 이거 닫고 들어가서 숨습니다. 이번엔 안 걸리겠지. 이번엔 안 걸릴 거야. 제발. 어, 됐다 됐다. 그러네. 저거였네. 저거 때문이었네. 분명 제대로 보진 못했는데 이백이 호의 사람인 것 같아. 여전히 여기 근처에 있을 것 같아. 누군가한테 전화해서 도움을 요청해야 돼. 아, 근데 아파트 관리자도 뭔가 찝찝해, 그쵸? 타카시한테 전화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전화 받아줘, 타카시. 젠장, 나는 통과할 수 없다. 경찰한테 하자, 경찰. 아파트 관리자보단 나아 보여. 안녕하세요, 경찰입니다. 오케이. 경찰이 받았어. 경찰은 곧 여기에 올 거야. 어떻게 여기서 존버해 그냥? 오! 어이구. 어떻게 이거. Hey hey hey. 진정 진정 진정.
오, 뛴다 뛴다 뛴다. 야야야야야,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어우, 왜 이렇게 느려 계단 내려가는 거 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경찰 아저씨 살려주세요. 뭐해, 왜 구경만 해, 뭐해. 스탑. 어, 도망친다. <laughs> 아니 뭐 뛰는 폼이 왜 저래. 옆집 남자가 살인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이백사 호실에서는 피로 얼룩진 톱과 여러 신원 미상의 시신이 발견되어 수년간의 끔찍한 범죄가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아파트 관리인은 실종된 채로 남아있습니다. 경찰은 그를 공범으로 의심하고 있지만 단서가 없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상사에게 돈을 빌리고 이사했습니다. 사건의 기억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적어도 악몽은 멈췄습니다. 지금은. 아파트 관리인이 실종됐어. 타카시, 왜 전화 안 됐어? 필요하면 연락하라며. 오늘은 나에게 원하는 만큼 먹어라. 경찰에 따르면 그는 신문 중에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대. 거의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아파트 관리자는 어때? 들은 거 있어? 그는 그날 밤에 완전히 사라졌어. 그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말이야. 어? 어이구? 응? 무슨 일이야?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잘못 본 거 맞아? Good end. 자, 오늘 Haunted Property 해봤습니다. Good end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정석적인 엔딩인 것 같고요. 역시 집값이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다. 그리고 직장 생활은 누구나 힘들다. 많은 교훈을 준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